활기찬 100세 시대를 응원하는 여러분, 노화 방지 10계명 중에 오늘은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. 놀라운 블루베리의 힘으로 5년은 더 젊어지는 비법 알려드릴게요. 블루베리 왜 보라빛 항산화 폭탄일까요? 바로 안토시아닌 덕분인데요. 이 성분이 우리 몸의 세포 노화를 억제하고 혈액순환을 돕는답니다. 뇌 건강에도 최고예요. 기억력 개선, 치매 예방에도 효과적이라는 사실. 하지만 잠깐, 블루베리 이렇게 드시면 안 돼요. 유제품과는 상극. 유제품 속 단백질이 블루베리의 좋은 성분을 방해해요. 혈액 희석제 드시는 분들은 의사 선생님과 꼭 상의하시고요. 과다 섭취는 금물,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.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? 껍질째 통째로. 껍질에 좋은 성분이 가득하거든요. 바나나, 견과류와 함께 드시면 효과 유피. 냉동 블루베리도 좋아요. 드시기 직전에 꺼내 드세요. 블루베리 그냥 먹어도 좋지만 스무디, 샐러드 등 다양하게 즐겨보세요. 오늘부터 블루베리와 함께 활기찬 노후를 만들어가요. 감사합니다.